이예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헤데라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투자심리 개선과 함께 추가 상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는 본격적인 알트 불장의 시작을 알리는 마중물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언제든 찰시던 매물이 나오며 강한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며 이러한 현장세는 미국 금리 인하와 중동정세 그리고 미국의 대선 국면이라는 호재와 악재가 혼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헤드라는 여전히 저점에서 바닥을 다지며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인 만큼 더욱 강한 변동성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수록 확실한 전략으로 향후 강세장 전환에 대비하며 착실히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겠는데요. 특히 대선 이후 대통령이 결정되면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강세장 전환이 나왔던 만큼 이번 변동성을 최대한 활용하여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시 100% 먹을 거30% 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미국의 금리이나 이슈와 미국 대선 이후 상승 랠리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대선을 앞두고 매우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 역시 강한 변동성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중동 전쟁이 확전하며 불확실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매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 악재와 변수가 남아있는 한 당분간은 강한 변동성 장세를 보이며 박스권에서 변덕스런 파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두며 매매를 해야 되겠고 결국은 이러한 다양한 이슈와 패턴으로 보아 다가오는 11월 달이 코인 시장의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리 대비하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매매 타점과 진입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려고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전히 헤드라는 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상승 시기, 즉, 알트 불장이 오게 될 경우에는 바닥에 있었던 만큼 매우 강한 모멘텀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현 라인에서는 얼마든지 이 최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한 모아갈 수 있는 시기가 되겠고요. 직전 고점 라인을 돌파하게 될 경우에는 최소 120원 라인까지는 충분히 치고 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라인 돌파 시에는 빠르게 신규 진입 타점 잡고 짧게 이 라인 하단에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헤데라처럼 이런 저점에서 위치하고 있는 코인들이 여전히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이케시 이더리움 클래식, 아발란체, 에이다, 아비트럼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 분위기가 좋아지면서 코인별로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에 머물러 있는 헤데라 역시 기대해 볼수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저점에서 견조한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코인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포트 구성을 좀해 주셔야 되겠고요. 이런 고점에서 물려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현 라인에서부터는 좀 과감한 베팅을 해 주셔야 탈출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번엔주봉을좀 보겠는데요. 자, 주봉상 역시 최저점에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이 라인 이탈하지 않는 한 좋은 흐름 이어갈 수가 있겠고요 이 구름대 위에 주봉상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 는 다시 한번 이런 슈팅 기대해 볼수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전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오랜 기간 저점에서 횡보하며 반등을 노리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건조한 패턴을 보일 수 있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올려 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시면서 매매하시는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